From the number one station, you come.
한 사람인데.
예.
그래서 팬이시라고.
누가 맡기셨습니까, 근데?
예.
이거 책까지 보낸 사람인데 쓰거든요. 그래서 예, 목발 짚고 이제 가끔 움직이는데 예, 저한테 이쪽에 오면은 좀 나도 이 사인 하나 좀
그래, 예.
예.
받아주세요. 성인데 성자. 성.
성.
예. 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제가 김밥 좀 초대해
뵙고 싶어서
예, 예.
찾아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예. 와, 사인 많이 모아놨네요. 이 목자도 사인 아닙니까?
예? 여기다 좀 잘해주세요.
어? 이건 너무 크니까 이거로 써드릴게요.
이거 안 지워지나?
안 지워집니다.
지워지지.
예.
예?
안 지워집니다.
이게 지워져서.
오, 요렇게, 어이구요.
예, 예.
예. 예. 이렇게 딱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하고요. 저 사진 좀 촬영.
예. 하하하하.
사랑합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예. 안 했어요?
잠깐 앉아 계세요.
에휴, 김밥 무슨 김밥이요.
제가요. 아니요.
하하.
제가 그 친구분하고도 약속했거든요. 앉아 계세요.
하하.
잠깐만 앉아 계세요. 사실 저희한테만
저희 그럼 김밥을 싸주세요. 그럼 저희가 저녁에 후보님 드릴게요.
저녁이에요?
아니, 조금만. 한 줄만 주세요. 그만 주세요. 그래, 그래서.
아니요, 잠깐 앉아 계세요.
예, 예, 그만 주세요. 그래갖고, 할배, 어?
아니, 잠깐이면 됩니다. 10분이면 됩니다.
그래, 맞습니다.
앉아 계세요.
아까 짜장면.
그분이 뭘 주시라고 했는데.
저희 집에 방문하시면 김밥 제가 대접해드릴 테니까 꼭 먹었다 가시라고.
예. 예. 자, 와서 하나 서너 개씩 먹기 빨리.
예, 한 개씩 드세요.
예.
김밥이
드세요.
드세요. 그만하시고 식사.
응?
딱 달려가 있었는가 봐요.
예, 우리 미리 약속했거든요. 예.